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8절에서 22절 중에 19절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은 반드시 선포된 말씀은 성취가 됩니다. 오늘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선포된 말씀이 그 무화과 나무에게 성취된 것을 이렇게 보여주시죠. 어저께 좀 안타까운 소식을 좀 듣게 됐는데, 우리 사라자매 거기 <clears throat> 얀이라는 그 사라자매 동생의 남편이죠. 남편이 어저께 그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굉장히 그 덩치도 좋으시고 건강하시고 저도 그분 뵀을 때 참 사람 성격 좋다 이렇게 했던 사람이 분이시거든요. 그리고 되게 착실하시고, 그 장로님한테 얘기를 들었더니 장로님은 되게 그 얀을 되게 좋아하셨더라고요. 좋아하시고 또 일도 잘하시고, 이래서 1순위, 장로님에게는 늘 항상 1순위는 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그래서 이번에 베트남에서 이렇게 데리고 올 때에도 1순위로 그 친구를 데려와서 같이 일하려고 하셨는데 어저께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참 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 방법과 하나님의 계획은 또 어디 있는 걸까 이렇게 좀 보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우리는 잠잘 때는요, 내 인위적으로 잘 수 있지만 일어날 때에는 하나님이 깨워주셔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잠잘 때는 다 자잖아요. 주무시잖아요. 아, 자야겠다 하면 자는데 그 깨는 거는 하나님이 깨워주셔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내가 잠을 자는데 <laughs> 아침에 이렇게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은 하나님이 깨워주시지 않으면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그게 젊든 나이가 많든 어리든 노인이든 젊은 사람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 속에서 일어나고 깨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그때 저희가 첫째 날에 정말 그 집에 들어갔더니 완전 우리 사라집 전체가 완전 우상밭이더라고요. 우상밭. 아브라함도 여러분 갈대아 우르라고 했을 때 우상 만드는 장소였습니다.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와, 이런 데도 있구나. 저는 사실은 이런 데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갔었어요. 근데 목사님 그때 당시에 선교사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고 끝나고 이제 가시는 중에 앞에 그 얀이 타고 바로 그 선교사님 타셨던 거기에요. 올라가는 중에 오토바이가 확 뒤집어진 거예요. 저희도 완전 깜짝 놀랐죠. 그것도 그 다리 위에서. 그 다리 좀 약했으면은 아마 떨어졌을 거예요. 그 한 5m 정도 됐을 텐데 그 5m 되는 그 다리에서 이 오토바이가 뒤집어진 거죠. 뒤집어졌는데 다행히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뒤로 넘어가면서 그 얀이 선교사님의 그 가슴을 압박함으로 인해서 그 갈비뼈가 부러지시고 얀도 넘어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차여차 병원 갔다가 선교사님은 아직까지 그 후유증이 남아 계시고, 근데 오늘 갑자기 어저께 얀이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생각하다가, 야, 정말 우리 사라자매 가정을 놓고 계속 기도해야겠다. 쉬지 않아야겠다. 정말 여러분, 가장 강한 사람을 데려가기도 하지만 가장 약한 사람을 또 데려가기도 합니다. 누가요? 사단이요. 여러분, 영적인 요 귀신은요, 가장 약한 사람도 데려갑니다. 가장 그러면서도 강한 사람을 데리고 가요. 여러분, 유월절 사건 한번 보시라니까요. 그 천사가 애굽을 한 바퀴 쫙 돌 때에 가장 멋진 것, 가장 온전한 것, 가장 첫 번째인 거거든요. 그걸 데려가잖아요. 양의 피를 바른 문에서는 넘어갔다 해야 돼요.
이 천사가, 검은 천사가 넘어갔다는 거예요. 넘어갔는데 그 양의 피를 바르지 않는 거기는요, 가장 좋은 거, 가장 멋진 거, 첫 번째 거, 그걸 데리고 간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에도 보니까 도둑이요 강도요 살인케 하는 자요 곧 멸망케 하는 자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지금도 요 존재가 어디를 나한테 넘봐. 내가 이 지역을 내가 다스리고 있는데, 내가 이 집을 내가 다스리고 있는데 어딜 넘본다는 거야 지금. 여러분, 저 그거 진짜 그런 느낌을 확 받았다니까요. 어디 나한테 와서 덤벼 지금. 너희가 누군데? 한국 사람 주제에 베트남까지 와가지고 지금 나한테 지금 도전하는 거야? 라는 느낌을 제가 확 받았습니다. 그래서 장로님한테, 장로님, 안 그래도 장로님 저한테 눈치를 탁 채시고, 장로 목사님, 내일도 다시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빌미는 뭐냐? 그 아이를 놓고 기도해 주는 것이지만 정말 확실한 복음을 다시 한번 정말 전해 주십시오. 전해 주십시오. 그때 제가 마음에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 그 얘기 전화를 받고 딱 하는데 뭔가 뒤에서 소름이 확 끼치는 거예요. 그 호텔에 혼자 있는데 소름이 확 끼치더라고요. 그런데 소름도 끼칠 뿐만 아니라 어떤 것도 다 있었냐면 두렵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목사 선교사님의 그런 장면들을 제가 또 봤잖아요. 또 보고 그 선교사님이 하는 일들 보는데, 아, 나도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이 두려움이라는 게 확 오는 거예요. 평안함이 아니라 두려움이 막 오더라고요. 가야 된다. 저기는 가야 된다. 이 생각하면서 다시 들어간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사라자매의 그 가정과 사라자매의 그 현장을 놓고 여러분 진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흑암이 정말 역사하지 못하도록, 이 음부의 권세가 역사하지 못하도록, 재앙의 세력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그 가정의 주인 되도록. 여러분, 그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동일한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계속 흘러가잖아요. 또 한 사람 데리고 갑니다. 또 한 사람 데리고 갑니다. 그게 누가 될지 모르는 거죠. 지금 거기서 후대들을 아예 빼가지고 지금 그 선교사님 미션홈에 갈 준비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시작들이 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말씀 운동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선교사님도 그곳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지금 들어갈 계획을 갖고 계시는 곳인데, 그곳이 정말 그 집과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이 음부의 권세가요, 자기 혼자 안 갑니다. 그죠? 우리는 그 흑암의 권세가 너가 지옥에 가야 될 곳인데 왜 사람들을 가지고 가는 거야? 여러분 정말 같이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혼자 안 갑니다. 흑암의 권세는요, 혼자 가지 않습니다. 같이 끌고 간다니까요. 여러분, 그것을 놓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 이 지역의 역사는 하나님. 여러분, 이 지역, 여러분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이 흑암이 보이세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진짜 역사예요. 야, 여기가 그렇구나. 베트남이 이렇구나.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막 흑암이 보이세요? 안 보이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부분들을 보게 하시면서, 아, 진짜 흑암이 있구나. 이 재앙이 있구나. 저주가 있구나. 그래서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어서, 거기선 안 되니까, 거기서는 세워질 수가 없으니까 불러내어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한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뭐라 하시냐? 너는 복이다. 내가 너를 욕하는 자가 있냐? 내가 알아서 할게. 너를 축복하는 자가 있느냐? 내가 그 사람을 너 대신 축복해 줄게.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 손가락 걸고 약속해놓고 아브라함을 보낸 것이죠. 여러분, 그 갈대아 우르인 그 지역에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사라자매를 놓고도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믿음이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해요. 믿음이 확 생기거나 아니면 믿음이 확 떨어졌거나. 왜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왜 우리 집에 왜 이런 일이 계속 벌어져? 괜찮았는데. 그것도 제일 건강한 사람. <laughs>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제일 건강하고 제일 멋지고 제일 훌륭한 사람이요, 확 이렇게 갑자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실 겁니다. 할 겁니다. 왜? 왜 그때 복음 전해놓고서 왜 우리 집에 이런 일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정말 그 지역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선포했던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 그 지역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상이 꺾여지고 흑암이 꺾여지고 재앙이 무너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죠. 어저께 제가 선교사님께도 말씀을 드리더니 충격받아가지고 선교사님, 아, 그러냐고. 아, 정말 정말 기도해야겠다고 가정. 그 통역했던 친구한테도 제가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목사님 저 좀 충격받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로서는 그것을 딱 보고서 우리가 딱 눈치를 채야 됩니다. 우리가 눈치를 채지 않으면 정말 다 이걸 건너가 버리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특별히 이 부분을 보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눈치채자라고, 우리 교회를 보고 기도하라고, 우리 교회를 보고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놓고 정말 기도해야 될 비밀을 알게 하도록. 정말 이게 선교 아니겠습니까? 그죠? 야, 이렇구나. 선교지가 이렇구나. 선교 현장이 이렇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함께 보는, 함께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슬픔을 당한 하나님 그 가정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이 계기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하나님 그 가정 가운데, 우리 사라 가정의 가정 가운데, 우리 사라 집사님의 가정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237 나라 5천 종족을 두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흑암이 가만히 있는 것 같고 아무 일 없는 것 같고 정말 수도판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닌 지금도 흑암의 권세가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 모든 성도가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흑암은 사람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뿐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 강도요, 살인케 하는 자요, 곧 멸망케 하는 자, 그 사단이 그 그리스도의 왕 되신 그리스도 앞에 완전히 굴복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가정들이 모든 지역에서 왕 되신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왕 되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천사들을 통하여 하나님 그 장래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위에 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